자, 늑대의 심장을 지닌
용자 중에 용자.
오, 관중의 눈을 사로잡기에 확실한 선택이네요.
치명타 이십오.
아, 수다쟁이. 입만 살았는데 어디 한번 볼까?
이거는 암베사 관객 나오면은 거의 우승이라.
돈을 모으세요, 전사 여러분. 상금을 늘리는 겁니다.
뭐야 이거.
전투 시작!
저거 초반 깡패라. 제발. 아, 그렇지. 이게 암베사 관객 때 용자 중에 용자인데 암베사 관객 때 실버 고르고 리룰 치면 프리즘 나옵니다.
장군님께서 매 눈으로 신경을 찾고 계십니다. 가치를 증명하세요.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새로운 검투사가 투기장에 들어옵니다.
저밖에 없네요.
싸우세요! 이제 완전히 혼자입니다. 링이 줄어듭니다. 피하세요. 심술두꺼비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이거는 별빛밤? 괜찮은데요? 좋아요.
훌륭합니다, 전사 여러분.
이제 여기서 굴리면 프리즘이 나옵니다. 거인 좋죠.
전리품이로군.
시작하세요.
좋아요.
심술두꺼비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굴리지 말고 여기서 고릅시다. 정신결속.
흥미롭고 휴식은 여기까지. 볼라크넌이 손짓합니다. 시작하세요. 조심하세요.
좋아요.
멋진 승리를 거뒀네요.
지배자의 피갑옷을 바로 갑시다.
우리 모두의
화염나기. 요거는 좀 조심할게요.
결투 시작!
난 준비됐어.
으쌰 힘들다. 환자 맨날 소리 지른다.
천장이 타오릅니다. 심술두꺼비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좋아요.
어, 벌써 끝났.
체력
이빨을 드러내세요, 전사 여러분. 인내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도박꾼
완료.
불을 밝혀 소환사요. 짜오 먼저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교전 시작! 그림자 속에서 탈론이 응시합니다.
실버 나와라.
과연 누가 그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잔혹할까요?
아, 프리즘 나오네. 이러면은 찜솥 말고 죽음의 순환으로 가죠. 그리고
대담하군요. 바로 투기장이 원하는 선택입니다.
탱커에서 정령의 형상 뽑으면 돼요. 대자연 하나 가죠. 아, 돌려보죠. 기사의 맹세도 괜찮죠. 정신결속이. 기사의 맹세 가죠.
전투의 전율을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죠.
이러면 정령의 형상 하나 올리고 막템 가갑 가면 될 것 같아요.
공격!
죽음의 순환 엄청 세죠.
치료비는 피 묻은 돈 두 장이다.
심술두꺼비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늑대 팀은 자격 미달이군요.
여기서 가갑이 굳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정령 영상을 먼저 삽시다.
무기가 전사를
을 가주면은 마법 가서 결투의 대. 오, 결투의 대가
전투 시작!
그래 놨는데 좋아요.
이번 라운드는
가각은 굳이 갈 필요 없으니까
바위게 팀이
프리즘템 한번 진짜 노려볼게요. 이거는 체력 회복 보호막을 갈까요? 뭐 피업을 갈까요? 어떡하지? 체력 회복 보호막으로 가는 게 낫겠죠. 죽음의 순환이랑 시너지 되니까.
세요. 승리는 결단력에 달려 있습니다. 싸우세요!
이야, 너무 센데?
패배했습니다.
여긴 다른 팀이 잡아주면은 할만하겠다.
좀 물어보자.
간바모르, 궁무적, 궁극의 룰, 마법, 궁. 끝판왕도 괜찮은데 간바모르는 솔직히 너무 늦었고 끝판왕으로
최국의 선물입니다.
공속, 길발, 체력 하나 먹어주고
서두르세요. 목숨이 걸렸습니다.
주스 살짝 먹어주고.
갑니다!
나이스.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거는 궁 키고 주웠고
링이 좁아집니다.
좋아요.
심술두꺼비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판테온 내가 죽어야 되는데
팀은 여기까지입니다. 칼날부리 팀이 전멸했습니다.
이거는 한 턴 볼게요.
서두르세요. 여우처럼 빠르게, 늑대처럼 사납게.
우와. 이야. 란두인 무조건 가고, 가갑은 필요 없고, 별빛밤을 이제 팔, 아니야, 스킬 피해 막아주니까.
돌거북팀 산산조각 났네요.
그러면은 신발을 팔고 란두인 가고, 김행도 팔, 아, 뭐로 돌리지? 치명타 십사, 백오십 퍼센트. 좋아요. 죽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너무 세다.
늘 강조한다. 의료 과실 좋은.
좋아요.
승리를 만끽하세요, 검투사 여러분. 충분합니다.